우리 고객들은 사실은 그거를 안 하고 계신 분들이 참 많아요. 그래서 카카오톡은 누구나가 가지고 있기 때문에 카카오톡에서 고객들이 볼 수 있기도 편하고 항상 카카오톡은 들어가니까 메시지 아니면 카카오톡은 우리가 하루에도 수없이 들어가서 보는 곳이기 때문에 더불어서 여기에다가 우리 쿠폰을 발행하고 메시지를 발행해서 어떤 우리가 행동을 했을 때 그거를 고객은 쉽게 접할 수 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네이버, 페이스북, 인스타를 하지 않는 그런 고객에게 가장 빠르고 쉽게 와닿기 때문에 이거를 꼭 해야 한다는 말씀을 드렸습니다. 그래서 우리가 카카오 플러스 친구를 하기 전에 우리에게는 그래서 나이가 좀 드신 분보다는 젊으신 분이 더 많이 왔을 때 그분들이 다시 우리에게 페이스북이나 인스타를 계속 올려주기 때문에 선순환이 이루어져서.